뚝딱뚝딱. 어휴, 힘들어. 지돌이는 <laughs> 자기가 지은 멋진 집을 지순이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때였어요. 토순이가 깡충깡충 뛰어오면서 지돌아, 너 집 잘 지었다면서 집 구경하러 왔네. 그래, 어쩌지 토순아, 너는 귀가 너무 커서 우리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 그렇다면 밖에서 구경이나 하고 가자 하고 토순이는 커다란 귀를 방문 안으로 쑥 들어밀었어요. 와, 멋진 집이구나. 그때였어요. 코끼리 할머니가 오는 거야. 코끼리 할머니는 지돌아, 너 집 잘 지었다면서 집 구경하러 왔네. 코끼리 할머니, 코가 너무 커서 우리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 그렇다면 밖에서 구경이나 하고 가자 하면서 커다란 코를 창문 안으로 쑥 들어밀었어요. 와, 지돌아, 집 잘 지었네. 안에는 텔레비전, 선풍기, 케이크랑 수박이랑 맛있는 거 많이 있네 하고 있었어요. 그때 또 톡톡톡 하고 순돌이가 멍멍이랑 집 구경하러 오는 것이 아니겠어요. 순돌이는 지돌아, 너 멋진 집 지었다면서 집 구경하러 왔네. 순돌아, 어쩌지, 너는 너무 커서 우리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아. 그렇다면 밖에서 구경이나 하고 가자 하면서 창문을 열고 멍멍이랑 순돌이랑 집 구경을 하고, 와, 멋진 집이구나 하고 칭찬을 하고 있는데 그때였어요. 저쪽에서 지돌이가 좋아하던 지순이가 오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때 지돌이는 뛰어나가서 지순아, 보고 싶어서 그래, 우리 새로 지은 집에서 재밌게 살자 하면서 들어가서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 어느 날 갑자기 쥐가 10마리가 나타나, 생쥐가 10마리가 나타났어요. 그때 고양이가 화가 났어요. 야옹! 쥐가 타타타타타타 도망가는 거야. 도망을 어디로 갔을까? 쥐구멍으로 갔어요. 쥐가 한 마리, 쥐가 두 마리, 쥐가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쥐가 여섯 마리, 쥐가 일곱 마리, 쥐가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야옹! 쥐가 타타타타타타 도망을 가는 거야.
어디로 갔을까? 쥐구멍에 숨었어요. 야옹 야옹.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